이미 시작을 했다고!
아하, 나도 시작했다고!
죽빵!
아, 이러지 마! 아, 이러지 마!
오늘은
이러지 마.
시원 연구소가 오픈했습니다. 두둥! 근데,
슥, 슥,
생각보다는 별로일 것 같아요.
슥.
제 생각에도.
아니야, 숨겨진 데가 있어.
아, 얘가 자꾸 진짜. 얘 자꾸 내 화면 가릴래?
어.
그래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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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숨겨진 데가 있어. 아, 이 잘못했어. 아, 내 연구소에서 내가 뒤진다.
<laughs> 갑시다.
내 연구소에서 내가 뒤질 것 같아.
어쨌든 여기 진짜 구조가 간단하죠. 자, 상자에
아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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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다골, 짜, 짜, 짜.
하지 말라고. 아니!
상자 안에 좋은 게 들어가 있다.
이제 따서가 주제 파악 좀 해.
아이씨.
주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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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제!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알았다고! 알았다고! 알았다고 하지 마!
어쨌든 간에 되게 구조는 간단합니다. 그냥 제가 만들고 싶은 거 만든 거예요. 되게 볼 건 없는데 어쨌든 간에 올라가죠. <clears throat> 아, 왜 이렇게 심하지? 잠깐만. 쭉 달려라.
내 재영이 원래 숨겨놓은 곳이 있다. 숨겨진 연구소지.
어쨌든 잠깐만. 아니, 이거 어차피 방송으로 나가야 돼.
대대 숨겨져 있는 연구소다. 여기는 엄청난 아이템들이 들어가 있지. 뚠, 뚠.
좀 심하다.
어떻게 된 일이지?
아!
네 아이템들이 다 떨어져 있잖아.
에라이 슬라임볼. 아, 배터리 없네요.
나 지금 너한테 숨겨져 있는 연구소를 숨기고 있다. 여기.
어흠, 어흠, 어흠.
이렇게. 내 연구였어, 설마?
그런 거 숨기면 안 됩니다, 여러분.
안 돼! 죽였다, 젠장!
그런 거 숨기면 벌 받아요?
이런 젠장! 아, 예! 다행히도.
<clears throat>
아, 진짜 저거 다 훔치지 마. 이거 엄청 힘들게 만든 거란 말이야. 진짜 이거 다 훔치지 말아라. 아니.
안 훔쳐, 이 따서가!
아.
응?
아니야.
칼이구나.
응. 하나는 갖고 가도 됨. 아, 진짜,
마실 준비해라!
아니! 아, 야, 이거 인벤 세이브 안 했다고! 내 아이템 남겨놔. 나 시계가 꼭 필요해, 시계.
<laughs>
아, 내 이 비밀 연구소 들켰잖아.
그흠, 그흠. 그런 거 숨기면 못된 놈이야.
역시. 어쨌든간 빨리.
어쨌든간 진행하자.
시계. 여기 안에 있네, 시계.
여기, 여기.
야, 너 진짜 저거.
아저씨, 여기!
진짜.
아무도 없어, 내 인벤 소리에. 아저씨.
어, 예. 다 먹자. 암. 왠지 맛없다.
다시 매달아 놓죠. 가자.
어디 시계도.
어쨌든 비밀 연구소 어딘지 알았고,
이런, 들켜버렸어.
다시 갑시다. 여기 숲을 좀 파놓을게요.
안 돼, 점프가 안 돼!
이거 100% 미장하려고 해놓은 거거든요.
아, 진짜. 아, 하지 마. 엄청 힘들게 해놨는데야.
됐어. 지옥으로 가니.
내가 거기에 내가 용암 같은 걸 숨겨놨지.
탈탈탈.
아, 렉이 엄청 심하네, 갔는데야.
여기 심하겠지, 마.
아니, 나 진짜야. 진짜 안 가져!
때리지 마. 난 지형 생선 뜨고 아직 못 가고 있어.
잠깐, 나 엄청, 나 잠깐만. 꺼졌어.
시원이 튕겼어요. 응?
튕겼음.
응?
훔치지 마라잉?
나도 없는데 잠깐만.
아, 튕겨. 아우, 아우, 렉.
아 뭐야, 야, 영상 끊겼어, 렉 때문에.
키키키. 영상이 끊겼. 아, 아, 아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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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렉. 좋았어. 다 훔치지 마.
별거 없네.
아, 아, 아!
아, 잠깐. 뭐 아무것도 없네.
너 때문에 불타잖아.
핫 뜨거? 야, 이건 위더의 상징인 거야, 그치?
다 죽자! 와!
으 뜨거! 으!
난 뜨거운 참을 수 있는 위대한 사나.
난 간다, 잠들이. 어쨌든 우리 다른 맵으로 아직은 니, 아, 뜨거.
오케이. 응?
꺼졌고. 점프하러 가야지.
그래, 난 다시 이쪽으로 나와야지.
나 남았는데, 이거.
아니야, 그냥 불타 죽자. 안 돼!
그럼 너 시계 잃어버려.
어?
너 시계 잃어버려.
아, 그러면 안 되겠구나. 가자, 고고싱!
왜 이렇게 시계를
또 렉 걸려! 어. 안 돼! 불탄다! 아, 시계로 시간을 볼 수 있잖아.
What?
지금 침대도 좋아. 멀티플레이 할 때 계속 자고 있을 수 있어. 난 계속 자고 싶거든. 근데 저기 있네? 전 떨어졌나 보네.
슬라임.
삿?
으흠, 으흠.
아! 가는 중에 떨어질 뻔.
에이, 이거는 사람 아니야.
나 처음이야. 삭? 응? 진짜 첫 번째 슬라임에서 떨어지면.
어또또, 가자.
삭?
아, 뜨거워.
위에 떨어져 보는 건 어떠니?
아, 내 때문에.
헛! 하! 아우!
응, 실패가.
성공이다! 조금만 더 가면 돼.
응, 실패가.
아니, 조금만 더 가면 돼. 응?
간단한 거였어?
어, 엄청.
에이, 에이, 일부러 안 떨어져야지. 에이, 일부러 안 떨어져.
컷? 이게 역시나 천재. 아, 마지막에 슬라임 이거 딱 하나인데야? 아, 이게 성공!
그, 한 칸이 더 쉬워.
성공!
야, 마크는, 야, 그 블록 스트라이크는 한 칸이 제일 어렵잖아.
어.
마크는 한 칸이 제일 쉬워.
그러니까. 야, 나 올라가게 해줘! <laughs> 살려줘! 아!
すごいですね.
잘 타?
너무나 뜨거워 です. 어, 핫 뜨거워. 근데 어차피 꺼져.
너 물에 떨어져 보는 건 어떠니? 난 누가 너 천재 시원맨.
하!
첫, 내가 핫차 핫점프 핫점프.
가볼까? 나는 이 맵 구조를 아직 모르.
첫, 난 구두 나도 잘 몰라. 생각보다 몰라.
침대. 어? 여기가 마지막인데? 어차피 끝났으니까.
점프력? 아하. 심심하도다. 그건 나도.